내 뱃속에 저장. 안녕하세요, 먹스나입니다. 여러분, 오늘 스나가 가져온 제품은 웰싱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라고 합니다. 약간 발음 좀 어렵죠? 근데 미생물로 음식물을 처리할 수 있는 음식물 처리기예요. 웰싱. <laughs> 그래서 제가 가전제품 참 많이 가져오죠. <laughs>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아주 좋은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집에 진짜 음식물 여름에 냄새 장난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매일매일 갖다 버리면서도 되게 너무 귀찮고 번거로웠는데 아주 이 아이를 사용함으로써 저의 삶의 질이 한껏 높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한번 그렇게 사용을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얘가 가장 좋은 점이 우선은 미생물을 사용해가지고 음식물을 처리하다 보니까 환경오염이 덜해요. 다른 데는 뭐 이제 갈아서 이렇게 넣으면 수질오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역류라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미생물로 딱 음식물을 이제 없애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싹 없애서 나머지 그 이제 부산물들은 이제 퇴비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저는 요 이렇게 친환경적인 그 음식물 처리기를 한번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사용하는 방법까지 제가 낱낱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Go go! 여러분들 이제 우선은 오픈했습니다. 제가 지금 오픈했고요. 짜잔, 짜잔. 안에 내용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삽이 들어가 있어요. 삽, 삽. 이걸로 이제 이렇게 쓱 걷어내는 걸로 이렇게 삽, 삽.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미생물인가 봐요. 이거를 안에다가 넣어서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사용 방법이 우선 24시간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이 미생물을 여기 안에다가 넣고 물을 500cc를 넣어준 다음에 24시간이 지난 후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넣어가지고 24시간 후에 제가 한번 음식물 처리기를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오, 되게 뭔가 밀가루 반죽하게 생겼어요. <laughs> 약간 고소한 냄새 난다. 어허, 넣어요. 이렇게 넣습니다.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미생물 냄새라고 해서 되게 꾸리꾸리한 <laughs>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요. <laughs> 어머 세상에, 나의 착각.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 500ml를 넣어줍니다. 와우. 우리 이제 내일 봐요. <laughs> 내일 봐요. 짜잔! 오늘 드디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날입니다, 여러분. 여기다 이제 음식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선 문 열렸다고 지금 소리 난다. 우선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투하! 안녕, 참외 껍데기. 어저께 버린 참외 껍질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빨리 다 들어네요. 그다음에 오늘은 파프리카. 잘 가요.
참외 껍데기 슝. 제가 오늘 지금 계속 넣었거든요. 빵도 넣고 지금 오이도 넣었어요. 오이 껍데기. 그리고 오늘은 지금 마무리로는 이제 참외 껍데기. 아예 없죠, 안에. 없어. 빵처럼 생긴 게 없어. 알았어, 문 닫을게. 버섯 밑둥이랑 파프리카 씨예요. 같이 버릴게요. 짜잔! 이렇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진짜 많이 넣었거든요? 알았어, 얼른 닫을게. 자, 우선 닫고. 그리고 여기는 물기가 많은 음식을 넣으면 안 되고요. 물기 쭉 다 빼신 상태에서 그러니까 물기가 없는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물기가 많으면 안 된다라고 해요. 여러분들 그 꼭 꼭 꼭 꼭 참고해주세요. 아셨죠? 솔직히 말하면 저보다 저희 엄마가 더 많이 쓰셨는데 여기 안에 뭐 시금치 다듬은 거, 깻잎 다듬은 거, 그 다음에 참외 껍데기, 뭐 파프리카, 그 씨 부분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갔는데 아, 냄새가 없어요. 네, 이거 뚜껑을 닫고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 뚜껑을 열면 그 미생물 냄새는 있는데 이거 뚜껑을 내려놓고는 냄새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전 좀 편하게 쓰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 대신 여기에는 생선뼈, 뭐 닭뼈, 그리고 뭐 달걀 껍데기 이렇게 딱딱한 애들은 넣어서 하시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원래 음식물로도 분리가 안 된다는 사실. 네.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1kg 이상 넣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엄마는 계속 틈틈이 이렇게 <laughs> 조금 조금씩 버리셨던 것 같아요. 자, 웰싱 감사합니다. 협찬해주셔서 저희 집에서 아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웰싱하세요. 안녕!